하늘로 솟아오르는 로켓을 볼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왜 로켓은 대부분 동쪽을 향해 발사될까? 하늘은 사방으로 열려 있는데 대부분의 발사체는 동쪽 바다를 향해 날아갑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지구가 자전하며 스스로 도는 힘을 슬쩍 빌려 속도를 더 얻기 위해서죠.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를 돕니다. 적도 지역에서는 시속 약 1670km로 동쪽을 향해 회전하고 있어요. 우리가 땅에 붙어 있어서 실감하지 못할 뿐 지구 위의 모든 물체는 이미 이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로켓을 지구가 도는 방향인 동쪽으로 쏘면 지구가 공짜로 준 속도를 추가로 얹어서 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속 1670km로 달리는 열차 위에서 앞으로 공을 던지면 공은 더 빨리 날아가겠죠? 로켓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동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지구의 회전 속도를 활용해 궤도 진입을 한결 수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로켓이 우주로 나가기 위해 필요한 속도는 엄청납니다. 지구 저궤도에 오르려면 초속 약 7.9km, 시속 약 28,400km를 달성해야 하죠. 이 속도를 만들기 위해 로켓 연료의 대부분이 소비됩니다. 하지만 지구 자전의 도움을 받으면 최대 시속 1670km를 보너스로 확보할 수 있어 연료를 그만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북쪽이나 남쪽 또는 서쪽으로 쏘면 이 무료 부스터가 없어져 연료 소모가 커집니다. 특히 서쪽으로 쏘면 지구의 회전에 역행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로켓 발사장은 가능한 한 적도에 가깝고 동쪽이 바다인 곳에 많이 지어집니다. 미국은 플로리다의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발사, 유럽은 남미 프랑스령 기아나 쿠루 우주센터를 사용, 일본의 다네가시마 우주센터도 동쪽 태평양을 바라봅니다. 스페이스X의 로켓도 동쪽 멕시코만 방향으로 쏘죠. 바다 쪽으로 쏘면 추락 잔해나 낙하물이 인구 밀집 지역에 떨어질 위험도 적기 때문에 안전상으로도 유리합니다. 물론 모든 로켓이 동쪽으로만 날아가는 건 아닙니다. 극궤도 위성은 남북 방향 궤도를 돌며 지구 전역을 한 줄씩 스캔합니다. 정찰위성이나 기상위성이 이런 궤도를 자주 사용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구 자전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그만큼 더 많은 연료를 써야 하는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결국 경제성과 효율성이 중요한 상용통신 위성은 동쪽 발사가 가장 이득인 셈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사실 천체 물리학의 가장 실용적인 응용 중 하나입니다. 지구는 거대한 회전판과 같고 로켓은 그 위에서 도약하는 셈이죠. 지구가 공짜로 시속 1670km를 준다면 왜 굳이 그걸 안 쓰겠어? 다음에 뉴스에서 로켓 발사를 볼 때 화려한 불꽃 뒤에서 지구 자전이라는 거대한 에스컬레이터가 묵묵히 로켓을 밀어 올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보세요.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